미드 럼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럼블이 왜 좋냐면 라인도 세게 할 수도 있고 상대가 이제 다른 사람이면 압박을 좀 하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. 럼블 가보자. 쭌블 가볼게. 쭌블 비벼줄게요. 라인을 당겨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쇼버 볼 때 한번 찾아야 될 것 같아. 내가 볼 때 하는 거 보니까 어 일단 저 티어는 아니에요. 저 티어면 진짜 생각 없이 미니언 치거든요. 근데 이거 고tier긴 하다. 티어가 좀 높아요, 제가 볼 때는. 오, Q 천천히 쓰는 거 뭐야. 오, 디테일 좋은데요? 저 친구 내가 볼 때 티어 좀 있다. 일단 내가 볼 때 실버, 브론즈, 아이언 아니야. 오. 오, 무빙 있어요. 여기! 오, <laughs> 이거 잘 피해? 오, 이 자식 봐라. 오케이, 이거는 Q 예측해서 쓴 겁니다. 이 친구 좀 쳐요. 골드도 아닌 것 같아. 플레 이상이다. 이제 열관리 해주면서 나올 준비 해줄게요. 이제부터 좀 중요해요. 오케이, 이러면 나쁘지 않은데? 앞에서 씨에스 못 먹게. 압박. <laughs> 아, 이거 근데 마스터는 아닌 것 같은데? 아, 이거는 제가 맞춰보겠습니다. 오케이. 당신의 티어는 다이아. 어? 실버사라고?